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? 그런데 혹시 명절 내내 맛있는 음식들 드시고 나서 몸이 무겁고 피곤하지 않으신가요? 이건 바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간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추석 과식으로 높아진 혈당을 빠르게 내려주는 음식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정답이 나옵니다. 첫 번째, 보리차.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흡수를 늦춰줍니다. 기름진 음식 먹은 뒤 따뜻한 보리차 한 잔만 마셔도 혈당이 빠르게 안정됩니다. 두 번째, 양파. 양파 속 케르세틴 성분이 혈당 조절과 혈액순환에 효과적입니다. 특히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구워서 먹거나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살짝 섞어 드세요. 세 번째, 시금치. 시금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 인슐린 기능을 돕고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. 기름진 명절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피로감도 줄어요. 명절 후엔 보리차, 양파, 시금치 이 세 가지만 챙겨도 혈당이 빠르게 안정되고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명절 후 회복하는 본인만의 음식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.